사람이나 짐승이나 동물 외에는 다 귀가 있습니다. 그런데 똑같은 자리에서 어떤 소리를 들을 때 그 소리가 좋게 들려지는 사람도 있고 또 좋은 소리는 다 걸러버리고 나쁜 소리를 듣는 사람도 있습니다. 설교를 듣는 사람도 마찬가지고 선생님의 말씀이나 어떤 정치 지도자의 강연을 들은다 할지라도 거기에서 좋은 것을 얻고 가는 사람도 있고 또 어떤 사람은 저런 것이 말이라고 하냐, 말도 안 같은 소리다 하고 불평하는 사람도 있게 됩니다. 성경에 보면은 초대교회에 스데반 집사님이 설교를 했습니다. 거기서 어떤 사람들은 자기 가슴을 치면서 어찌할까 하고 설교를 듣고 눈물을 흘리면서 회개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또 어떤 사람은 막 이를 갈면서 그만해! 듣기 싫어! 귀를 막 틀어막고 심지어 돌을 설교하는 사람에게 던져서 그 돌 맞고 얼마나 정확하게 던져서 그 자리에서 설교하던 사람이 죽어버렸어요. 예? 오늘 하나님은 귀 있는 사람은, 귀가 있는 사람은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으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이 교회는 여러분 두 가지 교회가 있는데요. 하나는 여러분 이렇게 눈에 보이는 교회, 우리 대중교회처럼 각처에 십자가가 세워진 이 보이는 교회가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은 교회는 보이지 않는 교회도 있습니다. 보이지 않는 교회는 우리 믿는 사람들이 뭐 어디에서 살든지 교회를 나가고 있는 모든 사람을 보이지 않는 교회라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사람들이 저 교회는 뭐 없어지면 좋겠네, 예? 불나면 좋겠네, 제발 교회 좀 없으면 좋겠다. 교회가 뭐이 나쁩니까? 뭐 그늘 져서 농사를 못 짓습니까? 뭘 교회가 나쁩니까? 근데 문제는 교회 건물보다는 그 교회를 다니는 장로님이든 뭐 집사님이든 어느 교인이 자기 농사에나 자기 생활에 피해를 주고 본이 안 되고 덕이 안 될 때 사람들은 이름을 거명하지 못하고 그 사람이 다니는 교회를 욕하게 된다는 걸 아시고, 여러분은 정말 나 한 사람 때문에 대중교회가 욕먹지 않게 우리는 처신을 똑바로 해야 하는 줄로 믿습니다. 나 한 사람이 잘못하면 대중교회에 그래가지고 전체가 싸잡아서 욕을 먹게 되는 거예요.
성령님은 교회들에게 말씀하시는데 무슨 말씀을 하시느냐? 오늘 성경에서 여러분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합니다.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기는 그에게 그랬어요. 우리 하나님 우리에게 이기는 자가 되라고 하는 줄로 믿습니다. 세상에서는 여러분 보세요. 뭐를 이겨야 됩니까? 선거에 나오면은 여러분 이기는 사람이 당선되는 사람이에요. 한 표라도 앞서서 당선돼야 그 사람이 손해 안 나고 뭐 이렇게 잘 되는 것이지, 한 표 차로만 져도 여러분 당선 안 되면 떨어지면 망하는 겁니다. 예? 시합에서도 여러분 이기는 사람에게만 상이 있게 되는 거예요. 지면 두드려 맞기만 하고 다치기만 하고 고생만 죽게 하고 손해보는 게 시합에 지는 거예요. 이런 것은 분명히 이겨야 되는데, 그러나 여러분 교회에서 이기는 것은 그렇게 우리가 남하고 막 에, 큰 소리치고 싸워서 이기고 에, 권세 부려서 이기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 사람한테 이기면요 우리가 분명히 적이 생기고 또 그 사람이 나를 좋게 안 봅니다. 나를 싫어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가 이겨야 되는 것은요 죄하고 싸워서 이기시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대적 마귀를 이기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은 나 자신하고 싸워서 나를 이겨야 되는데, 나를 이기. 나를 못 이기고 남을 이기면요 그 사람하고 원수지고 자손까지 원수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보세요. 나를 이기는 게 뭐냐? 여러분 예수님은 지는 것이 뭐다? 지는 것이 이기는 것이다 그랬어요. 우리가 여러분 말하고 싶다고 사람이 할 말이 얼마나 많겠습니까? 근데 말하고 싶다고 말을 다 하면요 속은 시원하죠. 아, 해버렸으니까. 분명히 이겼어. 먹고 싶은 거 있어요? 다 먹었어. 냉장고에 맛있는 거 있어? 여러분 저녁에 실컷 먹어보세요. 아침에 일어나면 얼굴이 붓고, 그래서 옆에서 남편이나 부인이 아 먹지 마. 아이들한테도 그거 그만 먹어. 먹으면 너 어? 살쪄. 그래도 듣는 사람 입장에서는 서운해. 아 먹고 싶은데 왜 못 먹게? 그러나 그걸 먹고 싶어도 여러분 말을 하고 싶어도 그걸 참고 예? 누르고 여러분 이기는 그것이 지는 것이 바로 이기는 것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말하고 싶다고 다 하면요, 먹고 싶은 것도 다 먹으면요 오히려 그것은 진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역설적인 원리라는 것이 뭐냐 하면, 여러분 저 우리가 깊은 곳에 예? 샘처럼 깊은 곳에 물이 있습니다. 그 물을 끌어올리려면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여러분 사람이 수고해서 잡아다녀야 되는데 그러기 뭐 힘들어요. 요즘에는 모타, 자동 모타 펌프로 여러분 예? 펌프의 힘으로 물을 끌어올릴 수 있어요. 이처럼 우리가 나를 이기는 것은 내 힘으로는 한계가 있어. 말을 참으려고 해도 잘 안 참아줘요. 절제하려고 해도 안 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기는 힘을 주셔야 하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이기는 그에게는요, 이제 하나님 낙원에 있는 하나님 나라의 생명나무의 열매를 먹게 하겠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생명나무를 먹는다는 게 무슨 말이냐 하면은요, 다른 거 아니고 여러분, 예수님을 내가 차지하게 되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다시 말해서 예수님을 내가 소유하게 되는 거예요. 예수님을 소유. 다시 말해서 예수님이 내 마음에, 내 속에 들어오셔서 나와 함께 동거하게 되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이 나와 함께. 자, 여러분 집에도 여러분 보세요. 여러분이 정말 사랑하거나 정말 좋아하는 사람이 여러분 집에 있으면은 여러분 기분이 아마 흡족할 거예요. 싫어하는 사람이 있으면 막 짜증이 나고 막 예, 분통이 날 수 있어요. 예? 근데 좋은 사람 간다고 하면 서운해. 아이고 좀만 더 계시면 좋겠는데 하고 가는 것이 아쉬울 수 있어요. 근데 그 좋은 분, 가장 좋은 분, 내가 사모하는 그분이 바로 우리 예수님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이렇게 생명나무를 먹는 사람에게 이기게 하시는데, 우리가 어떻게 이 세상을 이기느냐? 여러분, 세상을 이긴 이김은 이것이니 뭐다? 우리의 믿음이라 그랬어요. 여러분, 믿음이 이기게 한 줄로 믿습니다. 뭐 안 믿는 사람이 볼 때나 믿음이 별로 없는 사람들은 뭐 믿음 그까지가 뭐 별거냐? 에이, 이거 믿는 저나 안 믿은 나나 별거 아니다 이렇게 보지만, 그러나 남이 볼 때는 어떻게 볼지 몰라도 믿는 내게는요, 믿음이라는 그 자체가 엄청난 힘이 되게 한 줄로 믿습니다. 내가 이 믿음 아니었으면 나는 지금 이 현실 남이 남한테 말도 못하고 혼자 친정에다도 말 못하고 남편한테도 부모한테도 자식한테 아무한테도 말 못하고 있는 나만의 괴로운 문제, 힘든 것도 믿음이 있으니까 내가 버티고 안 죽고 이만큼 산 것도 다 믿음의 힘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성경에서는 네 믿음이 예? 겨자씨만큼만 있어도, 작은 믿음이 있어도 산을 들어서 바다에 옮긴다 이렇게 말씀한대요. 믿음은 정말 기적을 만들게 하는 놀라운 것이 여러분 믿음임을 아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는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받아요. 우리가 다 죄인인데, 죄의 삯이 사망인데, 우리가 이렇게 영원한 소망을 가질 수 있는 그게 바로 뭐냐? 믿음 하나인 줄로 믿습니다. 성경 읽어봅시다. 의인의 열매는 생명나무라. 지혜로운 자는 사람을 얻느니라.
사람은 지금 누구랑 노느냐, 내가 지금 주로 만나서 하는 이야기가 무슨 이야기냐. 여러분이 날마다 만나면 여러분은 무슨 이야기 합니까? 소장수는 무슨 이야기 하겠습니까? 뱀장사는? 뱀 이야기 할 거 아니에요. 소장수는 소이야기하고. 근데 여러분은 뭐 소이야기도 안 하고 뱀 얘기도 안 해. 왜? 소장수도 아니고 뱀장사도 아니기 때문에. 할렐루야. 안 그렇습니까? 그래서 내가 지금 누구랑 노느냐, 주로 내가 하는 말은 무슨 말이냐, 그게 오늘 나의 현 주소임을 아시기를 바랍니다. 나의 가장 지금 중요한 얘기는 어제 하는 얘기, 오늘 한 얘기, 내일 또 누구랑 만나서 뭔 얘기할까, 그것이 나의 지금 삶의 현 주소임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할 수만 있다면 내가 하는 말을 누가 들어도, 예? 누가 들어도, 내 친구가 들어도, 내 부모가 들어도, 내 자식이 들어도 부끄럽지 않는 말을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일 년 후에 작년 내가 한 말을 또 녹음해놨다 들어도 부끄럽지도 않고 창피하지도 않고 떳떳할 수 있는 그런 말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저 말씀에 지혜로운 사람은 뭘 얻는다? 뭘 얻어요? 사람을 얻는다. 사람. 사람 얻는 것은요, 여러분 돈 얻는 것보다, 내가 이 여러분 이 꽃에 미쳐가지고 꽃만 쳐다보고 사람이야 목사 안녕하세요 인사하는데 알았어 그냥 등한히 하고 이것만 해보세요. 여기 미안한 얘기면 여기서 밥이 나오겠어요? 이게 나를 예, 알아주겠습니까? 생각해보세요. 이것이 내가 지금 아픈데 응급실에 지가 싣고 가겠어요? 나를 약을 사다 주겠어요? 사람을 얻어야 내가 아프다고 전화해서 좀 와봐, 나 어째 그러면 데려다도 주고 아이 도와도 주고 그러지 않겠어요? 사람은요 애완용보다 더 귀하고, 할렐루야, 남보다 더 중요하고 분재보다 더 중요하고 어떤 것보다 중요한 것이 여러분 사람 얻는 것이라. 예수님이 베드로를 보고도 물고기 잡아 고기 잡는 어부에게 뭐 낚는 사람이 되라? 사람 낚는 어부가 되라. 할렐루야. 사람. 음? 우리가 사람하고 노는 것이 제일 중요한 거지. 사람도 사람이면 다 사람이냐? 사람은 뭐다워야 돼? 사람다워야 사람이지. 그래. 그 말은 뭐냐? 사람은 된 사람도 있고 난 사람도 있고 든 사람도 있고, 든 사람은 머리에 아는 것이 많은 사람이요, 그러나 난 사람은 유명한 사람이요, 그 이름 말하면 모르는 사람이 난 사람. 그러나 여러분 든 사람도 난 사람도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된 사람. 인격적으로 여러분 신사적인 남자여도 여자여도 비록 치마를 둘렀어도 여러분 이 된 사람은요 본이 되는 사람이고 다른 사람에게 격려가 되고 힘이 되는 사람이 바로 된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은 된 사람을 만나시기를 바랍니다. 앞에 모자, 모자 들어간 사람 만나면 돼요, 안 돼요? 못된 사람.
못된 사람은 된 사람한테 고춧가루 뿌리는 사람이요. 예? 저도 못되라 그러고 나 된 사람을 어지럽게 해가지고 혼란하게 해가지고 나를 넘어지게 하는 사람이 바로 못된 사람임을 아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군자는 사람을 쓸 때 아홉 가지 덕목을 보라 이렇게 말했어요. 군자가. 자, 첫 번째 뭐예요? 먼 곳에 심부름을 보내 그의 충성을 보고 그래. 먼 곳에 보내면 사람들은요, 가다가 잊어버리기도 하고 안 돌아와 버리기도 귀찮아라고, 싫어라고. 먼 곳에. 가까운 데야 뭐 금방 본데서 하니까 쉽지만은 먼 데, 예, 갔다 와라. 예? 할망 부리고 가다 잊어버려. 저는 옛날에 호적하러 저 섬에 태어나서 이장한테 보냈더니 가다 생일을 잊어버렸다더라. 나이도 잊어버리고 지 마음대로 올려버려. 이야, 한 잔 먹게 잊어버려. 그러면 되겠어요? 아, 이장 속에 수첩에다 적어갖고 가서 바르게 해줘야 될 것인데 잊어버려. 이야. 그래서 이렇게 심부름은 먼 곳에 시켜보면 그의 충성을 보고, 두 번째는 가까이 두고 그의 공경을 보고. 사람이 친해지고요, 격이 없어지면요, 사람이 말도 어떤 사람은 싸가지 없는 사람은 막 먹어보려고 하고요, 그냥 올라탈라 그래. 기어 올라. 그러면 안 돼요. 우리가 십 년 대하든 오 년 대하든 사람 대한 것은 변함이 없으시기를 바랍니다. 그게 인격이고 그의 수준이요. 그의 수준. 친해졌다고 막 먹어보려고 하고 그러면 안 돼. 세 번째는 번거로운 일을 시켜 그의 재능을 보고 그래. 복잡한 일, 어려운 일 하면요, 이게 재능이 뒤따르지 못한 사람은 그냥 헷갈려버려. 헷갈려. 막 복잡하게, 더 복잡하게 돼버려. 그러나 여러분, 재능이 있는 사람은요, 그 복잡한 것도 시간도 빨리 금방 탁 멋지게 처리할 수 있게 된 줄로 믿습니다. 네 번째는 뜻밖의 질문을 던져 그 지혜를 보며 그래. 뜻밖의 생각도 안 한 질문을 던졌는데도 딱 대답을 멋있게. 다섯 번째는 급한 약속으로 하여 뭘 봐요? 그 신용을 보고. 급한 약속. 급한 약속이어도요, 우리가 무엇이 우선인지 무엇이 여러분 차선인지를 선택이 중요한 줄로 믿습니다. 중요한 데서 부르면요, 약속이 있어도 미안하요, 별 약속이 아닌 것은 가족하고 약속이든 친구하고 약속은요, 미뤄도 돼. 더 높은 사람, 더 귀한 사람이 부를 때는요, 급한 약속이면 다 캔슬하고도 만나고 찾아가고. 알렐루야. 그게 중요해요. 예?
여섯 번째는 재물을 맡겨 그 어짐을 보고 그랬어요. 사람은 돈을 맡겨보면요, 우리가 여러분 보세요. 항상 여러분이 내 돈이 있고 다른 공동체 공금이 있어. 뭐 동창의 돈이든 부녀의 돈이든 무슨 교회 뭐 부서의 돈이든 우리가요 공금하고 내 개인 돈하고를 구분을 잘해야 돼. 어떤 사람은 내 돈도 내 돈이고 네 돈도 내 돈이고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있어요. 잘 알아야 돼. 여러분, 내 돈은 그냥 안 아깝게 써도 공금은 꼭 내 마음대로 쓰면 안 됩니다. 할렐루야. 공금은 항상 상대방하고 의논해보고 물어보고 같이 동의해서 써야지 마음대로 쓰고 뒤로는 시지부지하고 그러면 안 돼. 공금을 더 아깝게. 할렐루야. 저는 양심껏 그래요. 내 개인 돈은요 그냥 써도 괜찮아요. 공금은 떨리는 마음으로. 응? 나는 저 시골에 있어도, 예? 시골에 있을 때도 공중전화 하려면 오토바이 타고 선창에 나가서 공중전화 박스 가서 있어요. 집 전화를 하면 안 될 것 같아서 교회 전화 내 돈 들어가요. 그래도 해본 적이 없어요. 양심껏. 예? 여기 고향 분들한테 물어봐. 내가 공중전화 시외전화 해본 적이 없다니까요. 우리는 내 것은 안 아껴도 돼. 그러나 공동체는 대중교회 아니어도 마을 부녀회도 그렇게 하시기를 바랍니다. 직장에서도 그렇게 하시기를 바랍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 일곱 번째는 이급한 일을 알려 그 절개를 보고 그래요. 그 말은 뭐예요? 어떤 사람은요 급한 말하면 그냥 정신줄 놔버린 사람이 있어요. 급한 일일수록 사람이 더 침착하고 더 안정되게 하시기를 바랍니다. 누가 사고 났다, 뭔 일이 있다 그럴 때도 침착하게 하지 그냥 막, 예? 가스불을 안 끄고 갔다 키도 안 들고 막 차 타러 갔다가 또 막 키가질로 집에 가고 그러면 그거 얼마나 어리석습니까? 급한 일이 있을수록 더 지혜롭게. 할렐루야. 여덟 번째는 술 취하게 하여 그 절도를 보고 그래요. 사람이 술 취하면요 우아래도 모르고 막 반말하고 이게, 예? 그 미친 척하는 사람도 있는데요. 그러면 안 돼. 아무리 술이 취했어도 어른 보면 그냥 그 자리에 술이 뻗떡 깰 정도로 우리가 항상 이 절도라는 이 발음이 있어야 하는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은요, 남녀를 섞어 있게 해서 그 이성에 대한 자세를 보는 것이니 그랬어요. 남자 이렇게 섞어 놓으면 우리가 뭐 예를 들어서 뭐 성가대다 이렇게 뭐 이제 항상 뭐 마을 무슨 뭐 일이다 그럴 때 남녀 간에 있을 때도 우리가 항상 이 분별을 바르게 해야 하는 줄로 믿습니다. 착각하면 안 돼. 나보다 더 다른 사람이 잘해준다 그래서 이렇게 헛생각하고 잘못된 생각하면 안 되고 우리가 이게 바른 판단이 중요하다. 그래서 이 아홉 가지를 종합해서 그 사람을 알 수 있다 그래서. 할렐루야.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은요 얼마나 바빴어요. 오직하면 예수님이 식사할 겨를도 없었다. 옛날 사람들은 하도 이 바쁜 농사철에는 그런 말이 있죠. 오줌을 어디다 싼다. 여러분 발등에 오줌 싼다 그런 말이 있어요. 얼마나 바쁜지. 예? 얼마나 바쁜지. 근데 예수님은 식사할 시간이 없었대. 찾는 사람도 많고 오란 데도 많고 막 그래서 막 이리 가고 저리 가고, 예? 오늘은 이거 내일은 저거 날마다 분주하게 다니는데 주변의 사람들이 예수님을 보고 미쳤다 이렇게 말해. 미쳤다. 근데 여러분 잘 알아요. 사람이 미쳐도 똑바로만 미치면 그게 잘된 일인 줄로 믿습니다. 미친 데 잘못 미치니까 집이 망하고 여러분 집 놔두고 도망가고 그런 사람이 여러분 잘못 미치지, 잘 미치면요, 한번 보세요. 공부한 아이가 뭐에 미쳐? 공부에만 미쳐봐. 공부만. 밥만 먹으면 나 독서실 갈래, 학원 갈래, 공부해야 돼. 아, 불 끄고 자라. 아니 책 더 봐야 돼. 내일 시험이야. 공부에만 미쳐봐요. 분명히 성적이 올라갈 것이고 시험에는 합격할 것이고. 그런데 하라는 공부는 안 하고 학생이 맨 무슨 게임에만 미쳐가지고 하니까 성적은 떨어지고 정신은 이상하고. 여러분 사업에 미친 사람, 사업에 미친 사람은요 내가 볼 때 틀림없이 서민갑부에 등극하게 된 줄로 믿습니다. 서민갑부. 목포에도 서민갑부 나오더라고 텔레비에 보니까. 목포에도, 예? 사업을 해도 막 미친 듯이 하고, 여러분 우리가요 교회에 미친 사람도, 저도 일종의 보면은 뭐에 미쳤겠어? 교회 목회에 미쳤어. 할렐루야. 나는 예수가 너무 좋으니까 직장생활하는데 사람들이 일요일날 교회까지 찾아와서 아이 빨리 나와 나와 막 하고 막 부르고 막 그러더라. 그러면서 교회가 그렇게 좋으면 때려치고 교회 다니라 그래. 그래 내가 진짜 때려치었다니까. 할렐루야. 호적동본 띄워주라 막 서류 띄워주라 막 교회 저 찾아서 어이 빨리 나와 빨리 해야지 배 타고 가고 지금 시간이 없어 막 그래. 일요일날 원래 안 해줘도 되잖아요. 근데 내가 다 그러고 진짜 때려치웠더니 지금 생각에 후회는 절대 안 해. 할렐루야. 우리가요 교회를 잘 미치면 틀림없이 여러분도 은사를 받거나 여러분 존귀한 직분을 받거나 어떤 사람은 기도응답을 받거나 그 사람에게는 반드시 여러분 기적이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은 다른 것보다 오늘 성경의 마지막에 보니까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하나님의 낙원에 있는, 하나님 낙원에 있는 뭘 먹게 해주시겠다? 생명나무 열매를 주어 먹게 하리라. 생명나무 열매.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에 보니까요, 이 생명나무 열매는요 일 년 열두 달 여러분 달마다 열매를 맺는다 그랬어요. 웬만한 과일나무는 일 년에 몇 번 열까요? 감이 몇 번 열어요? 사과가 몇 번 열어요? 포도가 몇 번 열어요? 한 번밖에 안 엽니다. 일 년에. 일 년 내에 한 번 열고 그거 며칠 떨어지고 나면 절대 안 열어요. 제발 좀 열면 안 돼. 안 열어. 그철 아니면은 안 연다니까요. 한 번밖에 안 열어요. 근데 하나님 나라에는 생명나무 하나가 열두 달 동안에 열두 가지로 과일이 열게 한 줄로 믿습니다. 안 가봤어도 여러분 성경 말씀은 여러분 점 하나도 틀림없이 하나님이 약속한 대로 이루어진다고 한 줄로 믿습니다. 믿음은 복이다. 뭐 그래 가보도 안 하고 이런 사람 아까 서론에 말씀한 대로 똑같은 말을 들은데 좋게 들은 사람이 있고 안 좋게 들은 사람도 있어요. 여러분 이왕이면 우리가 긍정의 힘으로 좋게 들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이 생명나무 열매가 여러분 우리가 여기 땅에서 먹을 수 있는 열매는 뭐냐? 보약이요. 보약. 그게 여러분 뭐냐? 다른 거 아니고 따라합시다. 아멘약. 아멘약. 약국에는 아멘약이 없습니다. 또 약국 가서 약사님한테 아멘약 주세요. 그래요. 어, 뭐요? 그거 처음 들어봤는데요. 어, 저거 갖고 오세요. 누가 그랬어요? 아멘약은 약국에 없습니다. 예. 여러분 아멘만 잘해도 여러분이 힘이 되고 또 은혜가 되는 것이 아멘이다. 그게 내 말인가 성경인가 봐봅시다. 성경 화면 봐봐요. 하나님의 약속은 얼마든지 그리스도 안에서 예가 되니 그런즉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아멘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되느니라. 자, 여러분이 아멘 이렇게 합니다. 아멘은 예, 맞습니다. 그렇습니다. 이 말이 아멘이란 말이에요. 예, 그 말이 아멘. 우리가 은혜로운 말할 때는 아멘, 그럽시다, 좋소, 이런 말이 아멘이야. 할렐루야. 그러니까 아멘 자체는 긍정이에요. 하자는 말이에요. 하자는 말. 그러니까 여러분 할 수 있다, 해보자, 하면 된다. 그게 여러분 바로 우리에게 힘이 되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하면 누구한테 영광을 돌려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된다. 여러분은 늘 아멘만 많이 해도, 오늘 교회 와서 아멘 몇 번이나, 몇 번이나 했는가 한번 생각해 봐요. 교회 한 번 오면 아멘을 앞으로는 여러분이 몇 번 하고 갈까 한번 생각해 보세요. 자, 한 번만 하고 가야 되겠다. 한 열 번 하고 가야 되겠다. 최소한 여러분 백 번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백 번. 할렐루야. 백 번. 우리가 운동도 여러분 보세요. 하루 만보 걷기 막 이렇게 하잖아요. 만분의 여러분 백분의 일이 여러분 만분의 만에서 백분의 일이 백, 백 개라니까 백 개. 근데 우리는 세상에 걸음은 만보 걷는데 아멘은 여러분 교회 와서 한 번 주기도문 할 때 아멘, 찬송 끝날 때 아멘 써졌으면 아멘. 아니 그러면 되겠어요? 아멘을 많이 할수록 하나님께 영광이 돌려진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우리 아버지.